야, 내가 먼저 게임하고 있었잖아. 비켜.
나도 게임하고 싶단 말이야.
저번에도 내가 양보했잖아.
오빠가 돼서 동생이랑 어깨 싸움을 하면 어떡하니? 오빠인 너가 양보해.
할머니는 맨날 나한테만 뭐라고 해. 나도 게임 더 하고 싶단 말이야.
아싸, 이제 내 차례다.
얘들아, 간식 먹어라. 경빈이도 얼른 와서 먹어라.
이게 뭐야, 두부잖아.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얼른 먹어봐.
두부는 오늘 급식에서도 나왔는데. 이게 뭐야? 완전 밍밍하잖아.
어때? 맛있지?
네, 맛있어요.
자, 얘들아, 치킨 먹자. 경빈이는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아니에요.
아싸, 내 닭다리.
놔라.
싫어. 나도 닭다리 먹을 거야.
내가 먼저 집었잖아. 집는다고 다 너 거냐? 아빠, 오빠가. 아, 할머니!
오빠가 돼서 양보해야지 또 어깨 싸움이니?
할머니는 맨날 나한테만 뭐라 그래.
경민아, 수빈아, 일어나야지.
비켜.
내가 먼저 씻고 있었잖아.
나도 빨리 씻어야 한단 말이야. 빨리 나갈게. 20초만 세. 1, 2, 3, 4, 5, 6, 7, 8, 9, 10, 11, 12, 10, 30, 40, 50.
아침부터 또 어깨 싸움이니? 오빠가 좀 양보해야지.
경빈아, 너 눈이 부었어.
경빈아, 무슨 일 있었어?
몰라. 할머니는 나한테만 그래.
자, 친구들 좋은 아침이에요.
선생님, 경빈이 눈이 부었어요.
경빈아, 무슨 일 있었어? 자, 오늘은 남북통일에 관해서 수업을 할 거예요.
선생님, 통일이 뭐예요?
통일이란 나누어진 것들을 합쳐서 하나의 조직을 말해요.
1950년 6월 25일 북한이 남한으로 오면서 전쟁이 시작되었어요. 전쟁으로 인해 서로 가족을 잃거나 헤어지기도 했어요. 계속되는 전쟁 끝에 1953년 7월 27일 남북 휴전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헤어진 가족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 분들을 이산가족이라고 하는데요. 몇 분은 가족들을 만났지만 아직 많은 분들이 가족을 못 만났어요.
그러면 헤어진 가족들은 어떻게 됐어요?
질문 잘했어요. 이제부터 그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이산가족을 만나는 것을 상봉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이산가족을 상봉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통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통일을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통일을 하려면 우리 친구들의 노력이 필요해요.
무슨 노력이요?
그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북한을 우리가 이해할 줄 알아야 해요. 자, 이 음식들이 북한을 대표하는 음식들이에요. 혹시 이 중에 먹어본 음식 있나요?
저건 우리 할머니가 해주셨던 건데. 선생님, 저 두부밥 먹어봤어요.
경빈이가 먹었던 두부밥은 북한에서는 최고의 간식으로 뽑히고 있다고 해요. 자, 다음으로는 북한의 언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북한의 언어에는
경빈이 왔니? 수빈아, 나리 옷이 참 예쁘구나.
그치, 할머니 너무 이뻐.
수정아, 나리옷 너무 이쁘다.
그치, 아버지가 수진이 예쁜 다리옷도 하나 사줘야 하는데.
아버지, 일 없습니다. 지는 수정이 입은 나리옷만 봐도 좋습니다. 아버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수진아, 수정이 데리고 남한으로 내려가라.
아버지, 일 없습니다. 지는 아버지랑 함께 가겠습니다.
수진아, 아버지 말 들어라.
아버지, 수정아 언니 잘 따라와야 한다.
언니, 언니, 나 도저히 못 가겠어.
수정아, 좀만 참아. 수정아, 눈 좀 떠봐라.
아빠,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
아빠, 할머니 북한 사람이야?
이제 얘기해 줄 때가 된 건가? 경빈이는 할머니가 북한 사람이면 어떨 것 같은데?
응.
자, 친구들, 북한은 우리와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의 민족으로 이루어진 한민족 국가예요. 북한 사람들을 만나도 우리와 다르다고 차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할머니가 북한 사람이어도 우리는 하나니까 차별하면 안 된다고 선생님이 그러셨어.
경빈이가 많이 컸네. 맞아. 선생님의 말씀처럼 할머니는 북한 사람이시지만 우리랑 같은 사람이야. 할머니 행동에 경빈이가 많이 섭섭했을 거야. 할머니는 6.25 전쟁 때 동생을 잃으셔서 할머니는 마음의 상처가 많으셔서 그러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할머니 마음의 상처를 치료해드려야겠지.
할머니 가만히 있어봐. 내가 할머니 마음 치료해줄게. 됐다. 이제 할머니 안 아플 거야.